자, 이제 그 홍탄버너 상판과 기존 석쇠 상판과 어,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둘 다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 홍탄버너 상판 같은 경우에는 어, 바로 올라옵니다. 바로 올라와서 용기들이 올라가면 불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어, 열을 가해주고요. 일반, 일반 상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 석쇠가 열을 상당히 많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열 전도율이 상당히 느립니다. 그래서 어, 가스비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그리고 뭐 손 바쁠 때 손님들 이렇게 나가는 것도 어, 상당히 좀 느리게 나가겠죠. 자, 보시면 열을 바로바로 이렇게 전달을 해줍니다. 하지만 석쇠는 한번 거쳐서 나옵니다. 거쳐서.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 사용하시는데도 아시겠지만 끓는 점도 많이 느려지고, 그리고 어, 가스비도 많이 나오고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탄버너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